그날 이날 중심 삼고 몽골 중선 대화가 끝나는 9일 10일 이갈 중선 넘기는 순간을 가졌습니다. 이 모든 일들이 다 우리 승리의 방패를 들고 영광의 촛불을 들고 하늘 앞에 승리의 만세를 부르고 아버지, 어머니, 내 가정이라고 할 수 있는 가정을 품고 나설 수 있는 승리의 왕자권을 세울 수 있는 나머지 개개인의 책임을 다할 수 있게 부족함이 없는 축복 가정들이 되게 허락하여 주기를 바랍니다. 이들이 사방으로 환공에 돌아오는 그 자리를 아버지 천년만년 수구의 공죽천년의 승리의 팻말을 꽂고 그 팻말을 대해서 감사의 눈물을 흘리고 돌아가는 축복 가정들이 되기를 바라는 이 시간 우리도 아버지 축복이 같이 연결시키시사 그들의 발걸음 묻힌 곳에 그 열매를 수확할 수 있는 조상들이 희망에 더여 조상들의 해방의 뜻들이 될 수 있게끔 복 주신 복을 다해 이루고 찾게 허락하여 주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 모든 전체의 움직임과 모임의 끝이 아버지의 영광스러운 승리의 표정돼서 완결 완성을 지어가지고 환고행할 수 있는 축복받은 가정들이 되게 허락하여 주기를 간절히 부탁하면서 모두 자손만대 역사적 조상들과 하나가 되어 해방적 승리의 나라를 품고 만세를 부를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허락하여 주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모든 말씀 참부모 이름으로 보고하고 간절히 선포하나이다. 아주.